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구월 구일 기준으로 솔라나의 시황과 최근 이슈, 그리고 향후 전망에 대해 짚어보겠습니다. 영상 상단에 공일공 구구구 육육일일 번호를 띄워둘 예정이며, 보다 정밀한 진입 타점이나 목표가, 손절가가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후반부나 고정 댓글 혹은 위 번호로 문의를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개별적으로 포지션 전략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우선 차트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솔라나의 가격은 이십구만 오천이백 원 선에서 움직이고 있으며, 다만 수치만 보고 판단하긴 이릅니다. 왜냐하면 솔라나는 칠월 중순 이후로 꾸준한 우상향 흐름을 보이며 저점과 고점을 반복적으로 높여가는 강한 중기 상승 추세 안에 있기 때문이죠. 이번 주 들어서도 솔라나는 고점을 재차 테스트하는 모습입니다. 특히 최근 며칠간의 흐름을 보면 거래량이 줄어들면서도 음봉과 양봉이 반복되며 박스권 상단을 돌파하려는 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는 이십구만 원 중반대에서 저항을 받는 구간으로 보이지만 이 구간만 넘겨준다면 단기적으로 삼십만 원 초반 혹은 그 이상도 기대해 볼 수 있죠. 과거 흐름을 보면 유월까지는 전형적인 조정 국면이었습니다. 하지만 칠월 중순 이후 본격적으로 매수세가 유입되며 뚜렷한 추세 전환이 발생했죠. 특히 팔월 초에 나왔던 급등 구간은 기술적으로도 매우 중요합니다. 그 지점이 바로 현재 지지선 역할을 하고 있는 이십육만에서 이십칠만 원대입니다. 향후 조정이 오더라도 그 구간을 이탈하지 않는 이상 전체적인 상승 기조는 유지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시황에서 눈을 돌려 최근 이슈를 살펴보겠습니다. 솔라나의 최근 호재성 이슈 중 가장 눈에 띄는 부분은 네트워크 안정성과 TPS 관련 기술적 개선입니다. 지난 몇 달 동안 솔라나 mainnet의 트랜잭션 처리 안정성이 크게 향상되었다는 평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지난 팔월 진행된 메인넷 업그레이드를 통해 이전보다 더 낮은 수수료, 더 빠른 확정성, 그리고 스마트 컨트랙트 성능 개선이 이루어졌죠. 또 하나 주목할 만한 부분은 NFT 및 게임 파트너십 확장입니다. 솔라나는 예전부터 NFT 친화적 체인으로 자리 잡았고, 이번에 신규 웹쓰리 게임사와의 전략적 제휴가 진행되면서 다시 한번 NFT 마켓 활성화 기대감이 떠오르고 있습니다. 이처럼 기술적 기반 강화와 실사용 케이스 확대는 중장기 투자자들에게 매우 긍정적인 신호죠. 거기에 더해 최근 미국 내 몇몇 대형 브이씨가 솔라나 기반 디앱 프로젝트에 연달아 투자했다는 소식도 있습니다. 단순히 가격만 보는 것이 아니라 생태계 전반의 확장성과 실사용 사례가 계속 늘어나고 있다는 것은 결국 가격 상승의 근본적인 토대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앞으로의 전망은 어떨까요? 먼저 단기적으로는 삼십만 원 돌파 여부가 가장 중요합니다. 현재 위치는 기술적으로 보면 상승 삼각형 패턴 상단에 가까운 자리입니다. 이 구간을 뚫어준다면 추가 상승은 순식간일 수 있죠. 하지만 한편으로는 전고점 근처이기 때문에 단기 조정이 나올 가능성도 염두에 둬야 합니다. 중장기적으로는 여전히 긍정적입니다. 전체 알트코인 시장이 다시금 on-chain 지표 회복 흐름을 보이고 있고 솔라나 자체의 경쟁력도 강화되고 있기 때문이죠. 특히 이더리움의 가스비 부담이 여전한 상황에서 솔라나의 고속 저비용 구조는 대체제로서의 가치가 여전히 유효합니다. 다만 이런 기술적인 분석이나 장기 전망도 중요하지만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건 결국 개별 전략과 리스크 관리입니다. 영상에서는 구체적인 진입 타점이나 손절 기준을 제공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현재 포지션 보유 여부, 자금 운영 계획, 투자 성향 등에 따라 모두 달라지기 때문이죠. 정확한 타점과 전략이 필요하신 분들은 상단 번호로 별도 문의 주시면 자세히 도와드리겠습니다.
결론적으로 지금 솔라나는 매우 중요한 분기점에 놓여 있습니다. 기술적으로는 상승세 지속 가능성이 높지만 단기 과열 우려도 일부 존재하므로 신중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분명한 건 중장기적 성장성과 네트워크 개선, 실사용 확대 측면에서 솔라나는 여전히 강력한 후보라는 사실이죠. 흐름을 놓치지 마시고 타이밍 잘 잡으시길 바랍니다. 종목에 대한 설명 잘 들으셨죠? 그럼 이번에도 잠깐 집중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지금 화면 잘 보이시죠? 위쪽에 크게 적힌 번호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그리고 그 옆에 문구 문자로 신호. 이 부분 제가 영상에서 굵게 밑줄 쫙 긋고 빨간 펜으로 동그라미 치겠습니다. 왜냐면 오늘 이 두 가지가 여러분을 시장에서 완전히 다른 위치로 옮겨줄 핵심 열쇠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코인 시장에서 수익을 만드는 건 운이 아니라 정보와 타이밍입니다. 그리고 그 정보를 언제, 어떻게 받느냐가 계좌의 성패를 결정합니다. 저는 매일, 아니 하루에도 수십 번씩 이 번호로 문의를 받습니다. 유튜브 보고 연락드립니다. 무료 정보 받으려고 합니다. 참여합니다. 이 문장들이 하루 종일 제 문자함을 채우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연락하냐고요? 그 이유는 단순합니다. 제가 주는 정보가 진짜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진짜 정보가 실제로 사람들의 계좌를 바꿔놓고 있기 때문입니다. 화면 중앙 왼쪽을 보시면 실제로 제가 받은 문자 캡처들이 있습니다. 여기서 한 분은 도지코인 평단가 이백팔십팔 문의 남겨요 라고 하셨죠. 이분 제가 타이밍 잡아드려서 빠져나왔습니다. 손실을 보고 있던 상태에서 급등 타이밍에 맞춰 수익 전환까지 성공했어요. 또 다른 분은 그냥 참여 한 단어만 보냈습니다. 왜냐하면 복잡한 설명 없이도 그 단어 하나로 제 시스템이 뭔지 이미 알고 있었기 때문이죠. 이런 분들이 하루에도 여러 명입니다. 오른쪽을 보세요. 업비트 급등 코인, 오늘의 코인, 모든 종목 백 퍼센트 무료 공개. 여러분, 이건 그냥 자극적인 문구가 아닙니다. 제가 실제로 매일 보내드리는 겁니다. 업비트에 상장된 수많은 코인 중에서 단기 급등 가능성이 높은 종목만 선별합니다. 그리고 단순히 이거 사세요가 아니라 목표가, 손절가, 진입 가격까지 다 정리해서 드립니다. 오늘의 코인 정보도 마찬가지입니다. 단기든 중기든 흐름이 터질 가능성이 높은 종목을 그날 바로 안내합니다. 모든 종목이라는 건 alt부터 메이저까지 전부 커버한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이 모든 걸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한다는 겁니다. 여기서 많은 분들이 물어봅니다. 아니, 이렇게 좋은 정보를 왜 무료로 주시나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저는 유료 결제를 요구하지 않습니다. 결과로 보여드립니다. 여러분이 직접 써보고 수익을 경험하고 아, 이게 진짜구나 하고 느끼게 하는 게 제 방식입니다. 처음부터 돈을 받으면 여러분은 믿을 수 있는지 아닌지 판단하기 어렵죠. 먼저 주고 먼저 보여드리고 결과를 경험하게 만든 다음에 신뢰를 쌓습니다. 여러분이 제 정보를 받으면 이런 식으로 진행됩니다. 먼저 종목명과 현재가, 진입 가격대를 안내합니다. 이 가격대에서 진입하면 단기적으로 어떤 수익 구간이 열리는지 목표가를 드립니다.
손절가는 반드시 함께 안내합니다. 왜냐하면 투자에서 중요한 건 얼마나 벌었느냐보다 얼마나 잃지 않았느냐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추가 매수 구간도 잡아드립니다. 처음 진입 후 조정이 올 경우 어디서 더 담아야 손익비가 좋아지는지 알려드리는 거죠. 코인 시장은 이십사 시간 움직입니다. 여러분이 자는 새벽에도 주말에도 공휴일에도 계속 돌아갑니다. 그래서 실시간 대응이 필수입니다. 여러분이 혼자 하시면 갑자기 급락을 맞으면 당황하고 급등해도 언제 팔아야 할지 몰라서 수익을 놓칩니다. 하지만 제가 있으면 다릅니다. 변동이 생기는 순간 바로 메시지를 드립니다. 여기서 일부 매도하세요. 이 가격에서 추가 매수 들어갑니다. 이렇게 바로 안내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불필요한 손실 없이 수익을 최대한 오래 가져가실 수 있는 겁니다. 실제 사례를 말씀드릴게요. 한 분은 제게 문자 신호를 보내고 첫 주에 받은 코인으로 십팔 퍼센트 수익을 냈습니다. 다른 분은 손실로 계좌가 반토막 났었는데 삼 주 만에 원금 회복을 했습니다. 직장인이라 차트를 거의 못 보던 분도 실시간 알림만 보고 따라하다가 한 달 만에 두 자릿수 수익률을 만들었습니다. 이건 우연이 아닙니다. 시스템이 갖춰져 있고 그 시스템이 매일 작동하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참여 방법은 간단합니다. 휴대폰 문자 보내기 창을 열고 신호라고 입력하세요. 그리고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로 전송하세요. 그 순간 여러분은 제 시스템에 등록됩니다. 그리고 오늘부터 업비트 급등 코인, 오늘의 코인, 모든 종목 정보를 받을 수 있습니다. 카카오톡과 텔레그램 채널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카카오톡에서는 빠른 속보와 간단한 전략을, 텔레그램에서는 상세한 차트 분석, 자료, 영상까지 한 번에 드립니다. 두 개를 다 등록해두면 정보의 공백이 없습니다. 여러분, 이 시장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기회는 나중에가 아니라 지금 잡는 사람에게만 옵니다. 오늘의 타점은 내일이 되면 이미 지나갑니다. 그때는 똑같은 종목이라도 수익률이 반토막 나거나 진입 자체가 위험해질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업비트 급등 코인, 오늘의 코인, 모든 종목 백 퍼센트 무료 공개. 참여 방법은 문자 신호 전송, 번호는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 카카오톡과 텔레그램 아이디는 코인 육육일. 이건 단순한 정보 전달이 아니라 여러분의 투자 습관과 계좌를 바꾸는 기회입니다. 여러분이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다는 건 이미 시장에 관심이 있다는 뜻입니다. 그 관심을 그냥 흘려보낼 건가요? 아니면 행동으로 옮겨서 내일부터 완전히 다른 위치에 서실 건가요? 선택은 지금 하셔야 합니다. 저는 이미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이 문자 한 번만 보내면 그 순간부터 우리는 같은 시장에서 전혀 다른 위치에 서게 됩니다. 그리고 그 차이는 곧 수익으로 증명됩니다. 지금 바로 행동하세요.